안녕하세요. 유튜브 보고 갔어요. 아프리카 처음 깔았어요. 안녕. 사실 제가 요새 방송할 때 텐션이 좀 많이 떨어지고 요새 좀 힘들었거든. 칠 년 차 방송하면서 많이 좀 지친 것 같아요. 라이브에 많이 지쳐가지고 되게 사실 라이브가 하기도 싫고 막 그런 생각 진짜 많았는데, 그러니까 악순환이었던 것 같아. 내가 방송을 잘 안 하니까 시청자가 떨어지는 건데 방송을 켜서 시청자가 예전만큼 없으니까 채팅창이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또 텐션이 떨어지고 내가 재미가 없으니까 보는 분들도 재미가 없고 같이 텐션 떨어지고 이 악순환이 계속 되고 있었거든요. 어쨌든 지금까지 내가 만들어 놓은 자리를 잃지 않으려면 지치지 않고 해야겠구나 생각이 좀 많았지. 아니 또 우리 매니저도 나한테 진지하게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무슨 일 있으시냐고. 무슨 일 있으세요? 그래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고 그런다고 하더라고. 근데 그게 사실이거든. 비제이가 자기가 방송을 하면서 자기가 재미없으면 시청자에게 그대로 전해져서 방송을 그만, 그만할까라는 생각도 안 해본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, 내가 방송을 그만둘까? 라고 생각하면 처음으로 생각이 드는 게 그거잖아. 그만두면 가장 처음 뭘 해야 될까? 내가 방송을 그만두면 뭘 해서 먹고 살아야 될까를 생각하게 되잖아. 물론 뭐 수입이 많이 줄겠지. 방송 주기를 좀 늘릴게요. 빈도수를 늘릴게요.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, 근데 그런 건 아무 소용이 없고 내 일단 의지가 잡히고 내가 변하기 시작하고 나서 얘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지금은 제가 쉬엄쉬엄 합니다 라고 늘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이제 막 열심히 할게요 쫙쫙 했는데 내 마음이 아직 안 잡혔는데 거기다 대고 내가 어, 나 이제 열심히 할 거야 해봤자 소용이 없더라고. 이번에 영화 이거 팬미팅 같은 경우에도 걱정을 너무 많이 했던 게 약간 민망한 상황이 오는 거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되고 안 오시면 어떡하지 등등 해가지고, 근데 이번에 엄 진짜 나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신 걸 보고서 너무 당황했어.
이설 블룸.
나 아침에 담당자님 연락 와가지고 현재 신청 현황 몇 명입니다 라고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예? 이러고 뭐예요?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예? 이러면서 놀랬거든. 어차피 제 유튜브 수익은 사실 진짜 안 나오는 편이라 전 유튜브 수익은 그냥 제 채널을 운영하는 데 사용하는 정도만 나오면 된다고 생각하고 돈을 벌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직원분 월급 드리고 적자만 안 나면 된다라는 마음이어가지고, 그래서 우리 팬분들이 내 유튜브 수익이 너무 안 나와서 맨날 짠하다고 잘 때 막 내 채널 재생 목록에서 내 것만 나오게 모두 재생을 누를 수 있거든요. 눌러서 막 광고 켜놓고 <laughs> 자면서 계속 광고 돌아가게 막 봐주고 막 그래. 스킵 안 누르고 막 너무 고마워. 그걸 많은 팬분들 해줘서 수익이 되는 것도 있지만 마음이 너무 고마운 거지.